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보자면 패드 사용을 지금껏 했었는데 자꾸 친한 친구가 제 패드를 탐내는 것 같아서 그냥 선물로 줬네요. 저도 몇 년 사용했으니 바꿔보고 싶기도 했고 바꾸게 되면 어차피 사용하지 않을 테니 필요한 사람 사용하라고 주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. 이번에는 좋은 패드 사용해 보고 싶어서 찾아보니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.9가 제 기준에 제일 좋아 보여서 결정하게 됐습니다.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.9 가격이 세길래 저는 애플 제품이 대부분 타사 제품들보다 가격대가 좀 더 있으니 그러려니 했습니다. 그러는 와중에 패드 바꿔볼까 한다니까 한결같이 들리는 말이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.9가 최고라는 말이었어요. 지금 출시된 태블릿 중 사양이 가장 고사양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이번에 구매를 할 때 할인 괜찮게 하고 있는 곳에서 구매했는데 가격 정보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